안녕하세요. 트레인포 1잉의 트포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1일 1영상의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탐구해볼 인물은 리치 피아나라는 인물입니다. 리치 피아나는 스테로이드 사용이나 바디빌딩의 어두운 이면에 대해서 가감없이 말하는 약투의 창시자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러한 리치 피아나가 본인이 살아생전에 자주 하던 말이 있었으니 본인은 바디빌딩 커리어 내내 가지고 있던 본인의 몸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심판들이 원하는 방향대로 만들었어야 했던 바디빌딩식 바디가 본인의 목표와는 조금은 다르다고 했죠. 영상 속의 리치 피아나는 보디빌딩 커리어를 은퇴하고 사업을 시작하면서 본인이 원하는 몸대로 만든 후에 리치 피아나의 모습입니다. 유튜브에 올린 Bigger by the Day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330파운드, 즉 150kg에 육박하는 사이즈를 만들기 위해서 리치 피아나는 어떠한 수단과 방법도 가리지 않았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그의 가슴 근육이나 삼두 근육, 전완근이 비정상적으로 발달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리치 피아나가 기름 주사, 근육용 오일을 사용한다고 의심을 하였습니다. 즉 신톨 주사라는 것을 사용했다는 뜻이죠. 그를 사랑했던 팬만큼이나 많은 안티팬도 보유했던 리치 피아나의 보디빌딩 physique에 대해서 오늘은 분석해볼까 합니다. 격동의 90년대에 IFBB 프로카드를 따기 위해서 리치 피아나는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데요. 유전자 괴물들이 즐비한 곳에서 리치 피아나가 프로카드를 따기란 여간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영상은 1999년도 리치 피아나의 NPC 미스터 USA 당시의 모습입니다. 영상 속의 1999년도 리치 피아나의 모습을 보고 저 트포이가 가장 먼저 느낀 것은 리치 피아나가 왜 그렇게 가슴 근육과 팔 근육에 집착했는지입니다. 큰 키에 넓은 프레임을 갖춘 리치 피아나였지만 영상에 보시다시피 꽤나 완성도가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전면에서 보여지는 광배근이 인상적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 근육의 사이즈와 평평한 가슴 근육이 그의 단점으로 바로 보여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가 현역 당시의 바디빌딩 physique를 보면은 리치 피아나가 은퇴 후에 만든 physique와는 달리 가슴 근육과 팔 근육이 약점이고 오히려 하체 근육과 전면에서 보여지는 등 근육이 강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즉 영상 속의 리치 피아나의 모습은 그가 원하는 physique가 아니라 바디빌딩 판정 기준에 부합하는 몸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영상을 보고 가장 먼저 놀란 거는 리치 피아나의 후면에서의 등 근육과 햄스트링이 굉장히 분리도 훌륭하고 사이즈 역시 잘 갖춰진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당시가 아니라 현대 아마추어 보디빌딩에서 프로카드를 획득하려는 모습의 리치 피아나였다면 충분히 프로가 되고도 남을 만한 거대한 사이즈와 훌륭한 완성도입니다. 개인적으로 리치 피아나가 은퇴 후에 추구하던 몸의 방향보다 훨씬 더 훌륭한 모습이라고 생각하는 저 트포이입니다.
리치 피아나의 프로 도전은 1999년도에서 끝난 것은 아닙니다. 00년도 이후에도 리치 피아나는 꾸준히 IFBB 프로카드를 따기 위해서 문을 두드렸는데 번번이 실패하였고 현재 보이는 1999년도의 모습보다 더욱더 악화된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리치 피아나의 보디빌딩 커리어의 정점은 영상에서 보시는 1999년도가 맞습니다. 목표가 있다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겠다는 그의 회사 로고 Whatever It Takes처럼 리치 피아나는 00년도 이후에는 기름 주사까지 사용할 정도로 바디빌딩 커리어에서 IFBB 프로카드를 따기 위한 열망이 굉장히 컸습니다. 영상에는 잠깐 팔롬보이즘의 창시자 데이브 팔롬보도 보이고 있습니다. 당시 1999년도 미스터 USA의 우승자는 멜빈 앤서니였습니다. 그리고 그 전년도 98년도 미스터 USA의 주인공은 덱스터 잭슨이었습니다. 그만큼 명망 높은 대회에서 리치 피아나가 설 자리는 많이 부족해 보였습니다. 리치 피아나는 보디빌딩에서 스테로이드 사용과 어두운 이면들을 가감없이 표출하면서 피트니스계에서 가장 큰 이름이 되었습니다. 은퇴 후에도 지금 보시는 보디빌딩 커리어 때보다 더욱더 큰 사이즈를 유지하기 위해서 많은 양의 약물을 사용했던 리치 피아나의 죽음이 굉장히 안타깝게 느껴지는 오늘입니다. 트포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